안녕하세요. 베랑길 자전거입니다. 오늘은 삼천리의 신제품 팬텀 에이치엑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팬텀 에이치엑스는 안장봉에 매립된 배터리로 일반 전기자전거처럼 투박한 모습이 아닌 전문 엠티비처럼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피에이에스 방식으로 자전거 도로 통행이 가능한 제품이며 운동, 출퇴근, 생활용 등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또한 팬텀 에이치엑스는 총 십 점 사 암페어 대용량 배터리와 삼백오십 와트의 비엘디씨 고성능 모터의 조합으로 적은 소음, 강한 전기 모터의 힘과 최대 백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주행할 수 있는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 무게 이십 킬로그램까지 적재 가능한 짐받이가 기본 장착되어 생활용으로서 더할 나위 없는 전기 자전거입니다. 프론트 서스펜션 쇼크는 다양한 환경에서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장거리 및 출퇴근, 일상 라이딩 시 라이더의 피로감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에 내장된 센서로 브레이킹 시 자동적으로 모터의 힘이 차단되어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한 전기자전거이며 고급 그립으로 손의 충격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헤드 튜브에는 퀄리 큐쓰리 팬텀 마이크로와 만드는 프론트 전용 바구니가 장착이 가능하도록 마운트가 마련되어 있어 짐받이와 더불어 뛰어난 적재가 가능합니다. 핸들 좌측에 있는 엘시디를 통해 자전거의 총 열한 가지의 상세 상태를 확인 가능하며 피에이에스 기어 조작 버튼으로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하여 경사 및 산악 구간도 쉽게 주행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도보 기능까지 지원되어 편안하게 자전거를 끌고 갈 수 있습니다. 끝으로 구입 문의는 베랑길 자전거로 문의주세요. 이상 베랑길 자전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